이월 십일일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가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특히 팔 절에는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여 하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사정을 잘 알렸던 두기고를 바울은 신뢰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처럼 앞서가면 됩니다. 앞서가면 우리의 가는 응답을 보고 사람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게 과연 가능하겠냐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네피림 단체가 교회보다 일 세기 앞섰습니다. 그들이 명상운동 그리고 초능력 기운동 이거를 구체화시키고 실제화시키고 과학과 의학과 접목해서 문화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파급시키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우두머리들, 리더들, 엘리트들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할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들도 특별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그들을 따라잡을 수 없다 하겠는데, 그들도 사람이고 우리도 사람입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는 특별히 더 능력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들이 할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그런 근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하고 있는 명상운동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묵상운동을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리고 감람 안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만 조금 붙잡고 할 수 있으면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응답을 받게 되고 미리 십이 디아이피 언약의 여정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대시대마다 한 세기 앞서 응답을 교회에 주셨습니다. 그게 광야에서 성막이었고 회막이었고 장막이었습니다. 이게 성전으로 교회로 이어져 갔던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 앞서가는 응답을 교회에 먼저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업을 통해 왜 이것을 할 것인지 콘셉트를 정확히 정하고 무엇을 전달하고 누릴 것인지 콘텐츠를 찾고 그리고 플랫폼을 만들어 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업에 앞서가는 응답 찾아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되어지는 응답으로 이끄십니다.
되어지는 응답을 주시면서 교회 살리는 편집 계속하게 하셔서 이삼칠과 오천 종족 빈 곳 살리는 응답을 주십니다. 일삼팔로 끝내게 하셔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시고 현장에서 편집, 설계, 디자인을 계속해 나가면서 각인 뿌리 체질 바꾸는 변화 일어나게 하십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작품과 그리고 빛과 보좌와 시공간의 전도의 축복을 주셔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인으로, 그리고 초월과 증인과 선교와 변화의 응답을 큰 그런 언약들을 우리에게 계속 편집시켜 나가게 하십니다. 이러면 현장 살리는 설계가 우리에게 되어집니다. 성경에 나타난 칠 대 여정, 성삼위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어디 가서도 살 수 있는 열 가지 비밀, 어떤 말도 이길 수 있는 열 가지 발판, 그리고 어떤 문제도 이길 수 있는 다섯 가지 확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아홉 가지 흐름, 미리 응답받고 가는 육십두 가지 전도자의 삶, 그리고 우리가 가는 곳에 일어나는 보좌의 응답, 이렇게 칠 대 여정을 가면서 현장 살리는 설계가 되어지게 하십니다. 더 중요한 건 미래와 후대 살리는 디자인 되게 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nobody nothing의 현장으로 가는 것 같지만 우리 자신을 도구로 만드셔서 모든 사람, 모든 현장 살리는 응답으로 디자인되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응답 올 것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릇 준비하면 됩니다. 사람들은 상식 이하로 다가오기 때문에 상식선에서 판단하고 상식 이상으로 그 사람들을 살려주면 됩니다. 우리의 수준, 기준, 표준, 그래서 조금 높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표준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나 중심으로 살아왔던 거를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고 다른 사람 살리는 중심으로 바꾸면 많은 사람 살릴 수 있는 그릇으로 응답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앞서가는 응답 주시려고 합니다. 그렇게 사람 살리고 현장 살리고 교회 살리는 응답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되어지는 응답 올 수밖에 없도록 교회 현장 후대 살리는 편집 설계 디자인 지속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